어제, 그저께, 어제 어, 국민의힘 대통령 그 예비 후보라고 해야 되나요? 후보라고 해야 되나요? 한동훈이랑 홍준표가 하는 그 토론이라고 그 이름 붙여진 걸 보니까 참 한심하다. 음, 이런 느낌. 야, 수준이 참 기가 막히다. 그런 얘기. 그리고 야, 한동훈이는 확실히 깐족깐족깐족. <laughs> 홍준표가 화를 내고 못하겠다. 근데 홍준, 홍준표 같이 이 토론을 더럽게 저 이렇게 하는, 어, 그러니까 통할 사람이 있고 한동훈이한테 안 통하죠. 한동훈이는 더 하잖아요. 한동훈이 그러잖아요. 다른 사람한테 통해도 난 안, 나한테는 안 통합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음, 진짜 토론이라고 하는 것을 경험이 없고 아니면 진짜 수준 높은 토론이라는 거에 대한 어떤 것이 없는 저급한 인간들이 어, 약점 무너지고 어, 디스하고 어, 약 올리고 이런 것들 트럼프한테서 많이 배운 것 같고, 물론 그런 것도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홍준표 같은 애들한테는 한동훈 같은 애들이 어? 어, 이렇게 좀 했, 하면 이제 되죠. 그러니까 홍준표도 어, 놀랬을 겁니다. 놀랬다기보다는 어, 안 먹힌다는 게 느껴지죠. 근데 그런 수준의 토론을 티비로 보고 있어야 되는 국민들의 스트레스라든가 한심스러움. 어, 물론 지지자들한테는 뭐 뭐가 뭐를 해도 어? 그 화면에서 바지 벗고 똥을 싸도 뭐 좋아할 놈들은 좋아하는 거고. 그런데 대한민국 대통령 후보들 적어도 수십 년 동안 검사도 하고 장관도 하고 도지사도 하고 시장도 하는 그런 종류의 정치 엘리트들의 수준이 저 정도라고 하면 참 한심스럽고, 아, 안철수는 그렇게 막 그, 그, 이게 훈련이 이렇게 안 돼 있다. 유진석이 같이 이렇게 까짝까짝 이런 건 뭐, 그러니까 사람들이 음, 적어도 대중정치인이라고 하면은 못 고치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만 적어도 말의 속도라든가 아니면은 대응 속도라든가 뭔가 해야 되는 어떤 이런 거를 훈련을 하고 좀 고치려고 하는 노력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표정도 그렇고. 그런 거 하기 싫으면 나올 필요가 없어요. 지 그냥 국회의원 하다가 좋은 자리 가면 되는 거지. 대중정치인, 특히 이제 대통령이란 걸 할, 거기에 맞는. 이게 참, 아이고, 저런 밥벌어지들을 보고 있어야 되니 참 한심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그런 생각이 어제 들었습니다. <laughs> 제가 할 얘기는 아니지만. 아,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런 얘기가 나오네요. 경향신문에 광장의 외침은 어디로 갔을까? 진보 어젠다가 사라진 대선. 맞습니다. 민주당도 이재명이 본인은 뭐 보수라고 하니까, 소위 진보가 아니라 중도 보수 아닌 보수라고 하니까 경제위기, 성장 이런 거 하면서 진보 정당이 약화되고 시민사회 공간이 좁아지면서 분배, 복지 증세 이런 뒤, 논의 뒤로 밀렸고 성장. 글쎄요. 음, 뭐 틀린 말 어떤 뭐 이 부분적으로는 그렇지 않습니까? 어, 지금 우리가 성장을 강조하고, 그러니까 너무 국민의힘이라는 데가 극우 이런 파시스트들 뭐 깜도 안 되는 것들이 깔짝거리니까 거기랑 붙으니까 민주당이 이것저것 다 해야 된다 이런 느낌도 뭐 주장도 있지만은, 이거 정치지형의 변화, 저성장, 중산 중심의 유권자 표심과 이런 얘기도 있지만은 결국은 민주당이 지금 지지하고 있는 소위 이제 오팔육 아니면 오륙십 대 돈 가진 여유가 있는 집 가진 이런 좋다. 그러면 음, 저소득층이라든가 하층민들은 누가 대변을 하느냐. 그러니까 어, 고자산층, 고소득층, 어, 상위 중산층이 지지하는 민주당. 그러니까 전통적인 보수가 되겠죠. 그 전통적인 보수, 그러니까 아니 새로운 보수 아니 뭐 이런 형태. 그런데 그렇다고 해도 해도 소위 말하는 일자리 문제, 자영업 구조 구조적 문제, 한국 사회의 어, 미래 세대의 문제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할 거냐. 이재명은, 그래서 제가 이재명의 한계를 계속 말씀드린 것도 그런 거고, 아, 민주당 정의당의 폭망도 뭐 제가 뭐 굳이 말씀 안 드려도 여러분 다 아시는 거고, 이제 어, 적어도 이제 하층민들, 적어도 어, 중산층 밑에, 우리 중산층이 뭐 사실이 존재하는지 어찌 모르겠지만 우리 사회의 삼, 사십 퍼센트 최소한 그들의 대변은 누가 할 것이냐. 이걸 그냥 내버려 뒀다가는 파시스트 정당이 그들을 선취하게 되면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생각도 좀 들고 좀 걱정스러운 대선입니다. 이재명이 되겠지만은 <laughs> 자, 사회 안전도 체감이 높아졌다. 여성가족부 권익증진국장이 하는 말인데, 어, 제가 어제 그저께 예, 소위 말하는 여성폭력 실태조사를 놓고 어, 사실 너무나도 불안하고 어렵고 힘든 상황입니다. 예산도 없고 하고자 하는 의지도 없고, 어, 이재명은 아니면 이제 여성폭력이라든가 여성범죄, 여성안전 어떤 공약을 가지고 있나요? 글쎄요. 그것도 걱정인데. 자, 산재 판정이 칠 년 걸려서, 암 걸려서 오 년 기다리다가 판정 전에 사망. 그러니까 산재보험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나라가, 근데 뭔가 판정 기간이 너무 길어. 산재판정위원회, 우리나라에 천구백육십사 년에 도입된 산재보험인데 육십 년이나 지났어요. 그런데 문제는 근로복지공단이 전문조사를 의뢰해서 산업안전보건연구원에서 이거를 평균 소요기간이 오백 일, 구백 일, 뭐 툭툭툭 늘어나요. 사건을 처리하고 산재 사건을 일 년 이상 장기. 그러니까 그러면 그 안에 있는 산재 판정을 하는 애들이 누구냐? 걔들은 객관적으로 하고 있느냐? 음, 글쎄요. 한국의 산재율이 엄청나게 높고 사회 안전망이 엉망이고, 그런데도 음, 그러니까 누가 중소기업 가려고 하겠습니까? 대기업 가고 자영업하고 중소기업 안 가고 산업 경쟁력 떨어지고 의사 되려고 하고, 아, 그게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시스템적으로 우리 사회의 안전망이 부재하다. 특히 산재 판정 너무 오래 걸리고 산재판정위원회에 들어가는 의사놈들 아니 전문가놈들이 실제로는 이 전문가가 맞느냐, 누구를 대변하느냐, 아니 그게 전문성이 맞느냐 모르겠어요. 이 새끼들이 소위 우리가 어, 수사, 과학수사 이런 영역에서 전문적으로 한다고 떠들고 다니지만 국가수나 이런 그게 진짜 전문적이고 얼마나 전문적인지 모르겠어요. 전문성이 있는지.
산재 보험, 산재 판정이 있는데 산재 판정이 그렇게 오래 걸리나요? 글쎄. 그러니까 이게 암이 아니야. 어? 그 암 판정하는데 이게, 이게, 이게 연관돼 있어 안 돼 있어? 아니, 어, 옛날이라고 하면 뭐 이십, 삼십 년 전이라고 하면 그럴 수 있다고 그죠. 지금 같은 이런 때에 이 산재 판정이 이렇게 늦어져? 이게 말이나 되나? 뭔가 이상하죠? 그러니까 사회안전망이 죽으라 죽으라 하는 겁니다. 업무상 재해, 질병 이런 것들을 그만큼 연구가 안 돼 있고, 연구가 안 돼 있다? 연구를 하면 되잖아요. 연구를 안 하는 거죠. 그래서 소위 전문가라고 하는 것들이 그런 전문성도 없고, 도대체 그러면 이 산업재해 판정이라고 승인 이런 게 도대체 얼마나 객관적이고 얼마나 투명하게 되어 있는지 몰라. 공개를 안 하니까. <laughs> 이런 깜깜이도, 이런 깜깜이가 있느냐. 어, 그냥 죽으란 얘기죠. 쉽게 말하면. 이, 알아서 포기하고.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린 산재 판정 안 하고 자살 처리하고. 그러니까 자살이 이렇게 많고. 사실 사람은 죽었는데 자살이야. 산업재해가 아니라 자살이야. <laughs> 이거 모르겠습니다. 이게 진짜 이런 개판도 이런 개판이 있나. 어, 이제 요즘 대학이 특수대학원을 많이 만듭니다. 이게 웃기죠. 일반, 그럼 일반 대학원을 만들어야지. 근데 일반 대학원은 들어가기도 어렵고, 논문 쓰기도 어렵고, 사실 돈도 안 되고, 전임 교수들이 있어야 되고, 전임 교수를 고용을 해야 되고, 전임 교수 고용하려면, 정규직 고용하려면 돈이 들어, 대학에서. 그러니까 전임 교수를 딱히 고용할 필요도 없이 있는 갖다, 있는 거 갖다 쓰는 특수대학원. 학위도 뭐 딱히 뭐 이렇게 전문적이지도 않아. 이런 거죠. 무슨 범죄학 박사라고 하지만 범죄학 박사를 줄 수 있는 사람이 없는데 범죄학 박사 뭐 학위 나오고 그러면 이게 그럼 일반 대학원이야, 특수대학원이야? 그러니까 이게 그러면 학위 논문을 만들기 위해서 만든 거야? 아니면 실제 이 전문성이 얼마나 더라? 제가 항상 고민인 거예요. 아니, 대한민국의 전문적인 범죄학 학위를 가지고 있는 전문적으로 뭔가 하는 그런 전문가들이 응? 그걸 가지고 학위를 안 줬는데 어떻게 범죄학 박사가 나올 수 있어? Question mark. 수준이 떨어지는 사례 연구 가지고 그것들도 그냥 학위라는 자격증을 줘갖고 어디가 써먹으라고.
그런 이게, 이게 전문적인 형태의 전임 교수가 필요 없어. 그냥 대충 강사 몇 명에다가 기존에 있는 교수들 그냥 주임 교수로 하나 받고 특수대학원 해서 하면은, 근데 등록금은 기존에 있는 일반 대학원이나 학부보다 훨씬 더 많아. 많이 받을 수 있어. 그리고 학점도 작아. 야간이야. 굳이 대학원 수업 별로 그렇게 하지 않아도 돼. 대학은 논하는 장사죠. 실제로는 어, 일반 대학원이나 일반 학부나 이런 데서는 적자를 봐도 특수대학원에서 흑자를 보면은 뭐 거기다가 사이버 교육도 하고 온갖 편법을 다 써도 실제로는 설립 절차가 간소화되고 돈은 벌고 대신 교수들 있는 교수를 돌렸으니까 부하 관리고 연구 성과도 안 나오고 별로 딱히 의미도 없어. 음, 이런 황금은 나는 거위가 어디 있어. 근데 대신 걔들이 왜 특수대학원 오겠냐 이 말이야. 그거는 지, 진짜 현업에서 쓸 수 있는 어떤 뭔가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온단 말이야. 근데 와보니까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학, 저기 학위장사 이거 이제 그 김건희처럼 어? 대충 대충 해서 박사 논문 뭐 석사 논문 그거 베껴갖고 해서 그거 갖다가 또 어디 그 경력 해고 세탁하고, 응? 뭐야? 이게 뭐야? 그러니까 교육 내용의 전문성, 현업 적응도가 제일 높지만 실제로 이게 전문성이 있나? 현업 적응, 저, 현업 적응도가 높나? 글쎄. 그러니까 특수대학원이 많이 되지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인공지능 융합대학원, 켈스대학원 뭐 이런 것들. 근데 이게 진짜 그만큼의 전문성을 확보할 수 있는, 대충 그냥 응? 흉내만 내고 학위장사만 하고, 그럼 그 전문성이나 연구, 연구가 되지도 않는 거는 남의 거 카피하고 밑에 있는 비정규들 짜내고 그런. 이것도 사기입니다. 사기. <laughs> 사기, 사기. 에휴, 참 기가 막힌, 기가 막히죠. 사실 내용을 알면 아주 사람들이 기가 막힐 겁니다. 자, 대한민국 판사의 절반이 음, 재판의 언론이 제일 부담이라고 합니다. 법원행정처 용역 보고서에 법관 육백구십 명 설문 압박받은 적 있다. 오십이. 언론에 재판 내용 상관없이 신상털이. 저도 판결이 나와서 무슨 재판부 판사 누구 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그걸 법적으로 대응해갖고 하면은 표현의 자유. 아니, 재판 결과에 대해서 비판도 못해? 아니, 이건 무슨 독재 국가야? 그럼 뭐 판사가 신이야? 응? 니들이 제대로 했으면은 제대로 했으면은 비판을 하겠어? 그러니까 문형배 그 헌법재판관도 공, 어떤 비판, 자유로운 어떤 비판은 용납할 수 있다. 당연히 허용해야 된다라고 하죠. 개인에 대한 어떤 것은 실제로는 어? 개인에 대한 신상털이는 안 되지만은 사건에 대해서, 사건의 재판 결과에 대해서는 비판의 자유가 있는 겁니다. 그러려고 하면은, 그러려고 하면은 재판의 과정이 다 공개돼야 되고 증거가 명확해야 되고 이런 것도 다 공개해. 그럼 오히려 저는 차라리 판사들이 부담을 안 가지고 생각해. 생각해 보시면 우리가 왜 공개 재판주의를 택합니까? 올라오는 증거라든가 아니면 여러 가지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근거들 다 하면은 굳이 압력을 낼 수도 없어요. 왜냐면 그 전문가들에 의해서 그 재판 이런 것들이 다 되면은 판사가 판결할 어떤 영역이 줄어드는 거죠. 그러니까 압력을 받, 압력을 받아 어차피 증거가 명확하고 그러면 거기에 따라 하면은, 그러니까 이 판, 판사들도 제가 보기엔 형사정, 민사나 형사, 특히 형사 같은 전문성이 없으니까 지가 다 하려고 하니까 부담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재판 자체를 명확히 근거에 의해서 하는 어떤 전 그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압박받을 것도 없고. 그런데 그런데 그렇지 않고 여러분 여러 가지 그 재판 판결 같은 거 보십시오. 이게 왜 이렇게 팔는데 아무런 근거도 없어. 그냥 자기 생각일 뿐이야. 그러니까 비판을 받죠. 물론 뭐가 됐든 어쨌든 그, 그 판사 개인의 신상을 털고 막고 하는 거 분명히 부담받습니다. 그러면은 어, 어떻게 하면 재판의 독립과 법관을 보호할 것인가 플러스 이것만 하는 것은 사법부가 너무 너무 나가는 거고, 뭐냐, 재판을 얼마만큼 공정하고 객관적이고 공개적으로 할 것에 대한 것을 동시에 해야죠. 그렇죠? 판사를 보호하는 것, 재판을 보호하는 것은 큰 전제는 재판이 공정하게 진행될 수 있다는 믿음을 국민들한테 주면은 자연스럽게 그게 전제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그런 거 없이 재판에 대한 공정성에 대한 어떤 신뢰를 국민한테 주지도 못하면서 법관만, 법관의 개인정보, 아니 그럼 왜 에이아이로 하게 하지? 왜 개인, 그리고 판사 정보를 다 없애면 되지. 누가 판사 됐는지도 알려주지 않으면 되지. 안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애들이 뭔가 사법부 애들이 뭔가 크게 잘못 생각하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이해는 하지만, 이해는 하지만 뭔가 어, 선후차가 바뀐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 어, 그런 생각이 한번 들어봤습니다. 여기 좀 독특한 기사가 하나 있네요. 세계 최초로 일본 엔티티에서, 일본 아마 이게 저걸 겁니다. 일본 전신기업일 겁니다. 우리나라의 한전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일본의 통신기업이니까 일본 통, 일본 통신 같은 겁니다. 이동형 피뢰침. 요즘 이제 기상급변이 막 생기고 그러니까 번개가 치고 막 낙뢰가 치고 드론 같은 걸 쫙 띄워서 요만한 드론을 띄웠고 이동형으로 피뢰침. 이제 이런 시대가 된 것 같아요. 음, 글쎄 말입니다. 이제 이상 기온이 막 이런 것도 있고. 자, 저는 또 이제 내일 위해서 또 준비를 해야 되니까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남은 한 주 마무리 일요일 잘 하시고, 어, 곧 그 사인회, 예, 꿰뚫는 세계사, 음, 약, 작, 뭐 짧은 강연 같은 거 아니면 뭐 사인회 같이 해주시면, 곧 장소는, 어, 고대 앞에 지담, 지식을 담다나 아니면은 구로구청 앞에 거기도 괜찮고, 하여튼 뭐 제가 다시 공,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